한국전력이 지분을 보유하고 있는 회사란 말입니다. 어, 좋은 평가를 받습니다. 근데 보면 세 개 중에 두 개인데, 두 개가 지금 피비알이 얼마냐면 지금 기준으로 보면은 오 점 육, 오 점 오, 일 점 팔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보면은, 음, 낮은 평가를 받지 않아요. 예를 들면은 뭐 십팔 퍼센트에 오 점 오, 미국이 십구 퍼센트에 오 점 오라고 그랬잖아요. 거의 미국 정도로 받아요. 왜냐니까, 어, 한국전력의 아래 한국전력이 지분을 보유하고 있으면 얼마나 훌륭한 회사냐, 이런 게 시장의 평가인 거예요. 근데 시가총액이 좀 작으니까 쉽게 반영이 되죠. 그 다음에 뭐 설계하는 것도 그렇고, 그 다음에 운용하는 것도 알오이가 이제 알오이가 한 십일 퍼센트 되니까 일 점 팔 정도, 저는 좀 일 점 팔도 낮은 valuation 아니에요. 그래서 좀 더 올라갈 수 있는 여지가 있다, 이렇게 보는 거고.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한국전력이 지분을 보유하고 있는 회사는 좋은 평가를 받습니다. 좋은 평가를 받고 있고, 근데 이제 이 막대 그래프에 있는 거 있잖아요. 올해 작년에, 작년에 비해서 작년, 올해 한 삼천오백억 이상 나올 거라 보는데 당기순이익, 내년에는 저는 더 나올 거라 봅니다. 그런데 여기에 대해서는 이제 더 봐야 되겠죠. 저는 이제 더 나올 거라 보는 이유 중에 하나는 에이아이용 이제 전력이 계속 쓰기 때문에 더 많이 올라갈 것이다, 이제 이렇게 보고 있죠. 가동률이 더 많이 올라갈 것이다. 그런데 여기가 알오이가 십육 퍼센트대인데 지금 이제 피비알이 영 점 오사밖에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처음에 이렇게 실적이 많이 올라올 줄 몰랐는데 실적이 올라오니까 놀란 거예요. 제가 볼 때는 거의 보시면 알겠지만 거의 뭐 칠, 팔십 퍼센트가 증가한 거잖아요. 그죠? 음. 그래서 실질적으로 보면은 몇, 잠깐 보면은 이게 보면은, 음, 작년하고 이럴 때 보면은 거의 이천억대였잖아요. 이천억대인데 어떻게 삼천오백억이 되지? 천오백억이나 올라오지? 뭐 이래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제 주춤하고 있는 거지. 원래 보면 한국전력이 지분을 보고 보유하고 있는 자회사는 평가를 잘 받는다, 시장에서. 왜? 한국전력이 원체 우수하니까 자회사들도 세계 최고 클래스다, 세계 최고 수준이다, 이런 평가를 받는 거예요. 그래서, 어, 가는데 지금 이제 근데 이제, 이제 전반적으로 우리나라 에너지, 에너지가, 어, 부채비율이 높잖아요. 공기업이 높다 보니까 이제 전력요금이라든지 전력이라든지 연료금을 인하할 수가 없어요. 적정한 가격으로 가야지. 그래도 선진국 대비해서 많이 낮은 편이에요. 괜찮은 거예요. 그러니까, 어, 이 정도 이익은 받아도 되는구나, 이제 이렇게 생각하고, 향후 더 내려갈 여지보다는 더 올라갈 여지가 많겠다. 그러면은 결국 이 가격을 반영해야 되는, 이 순이익을 반영해야 되지 않느냐, 그렇게 보고 이제 주가가 움직이면 주가가, 어, 많이 지금 급등할 수 있다. 종목은 전략등급 월 육십만 원짜리 있으니까 한 달만 가입해.